누가 날 살 둥둥둥 내 낭군 오호 둥둥 내 낭군 둥둥둥둥 오호 둥둥 내 낭군 도련님과 함께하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부용사약은 모란와 타막풍접 졸시고 오상동정 칠백리 일세 그 부와또 졸 후로구나 둥둥둥둥 오둥둥 내 낭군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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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아무리 바쁘도 천천히 멈춰 있어 내일 난 오지 말고 백년이 밤 같이 이 모양이 이대로는 제말기 어려다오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오둥 내 사랑.
음,
그때여 춘향이가 오리정으로 이별을 하러 나갔다 어데 그럴 리가 있겠느냐.
그치.
내 행차 팽시에 육방 관속이 오리정 삼론의 거리에 들어서 있는디 체면이는 춘향이가 퍼버리고 앉아 울 수가 없지.
어이, 음,
꼼짝달싹 못오고 저희 집 담장 안에서 이별을 하는디
음.
와상후 자리를 펴고
치,
불상 재려
아이, 아이,
내이려 놓으며
치,
아이고 여보 도련님
아이, 치,
이왕에
아이,
가실 테면
치,
술이나 한잔 잡수시오. 술 한 잔을 부어 들고
치,
권궁갱진일 패주
아이,
헌지 권할 사람 있으며
아,
니로리 니쓰리
음,
이 술 한 잔을 잡수시고
아이,
한양을 가시다가
아, 아이,
강도 덕청포 거든
아이.
원남적을 생각하고
그때요 남해 용왕이 영덕전 새로 짓고 대연을 배설하야 삼해 용왕을 청례하여 주륙에 잠기어 수삼일 즐기더니 과음하신 탓이온지 우연 특병하야 용왕이 자탄을 넣으신 헌디.
괘시한 병을 얻어
아,
남해 소궁 높은
아,
궁궐 바다없이
아, 아, 아,
봤은들 어두 누가 날 살리리요.
아. 이때 신령 나타나 토끼 간이 제약이라 일러주니 이 말 들은 용왕 별주부에게 말하기를 토끼를 잡아오너라 하니 이에 별주부 하는 말이
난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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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 난난난난난난난난나 난감하네.
돈 실소 명예 실소 벼슬도 실소 세상에 나가긴 더욱더 실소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 난감하네.